안녕하십니까. 화성나무도매시장 박전식입니다. 자, 여기는 우리 매장에서 한 십 분 거리인 비봉의 청요리에 있는 저희 둘째 누나 밭이에요. 삼 년 전에 어, 여기 바로 애로우 밭입니다. 애로우 천팔백 주를 삼 년 전에 심었어요. 바로 묘목을 심은 게 아니라 일 미터짜리 포토묘를 심었습니다. 저희 후배 우리 푸르미농원 정성수 대표한테 저희들이 분양을 받아서 어, 심었는데 삼 년 후에 벌써 이렇게 컸습니다. 저희들이 한 이 미터 오십에서 삼 미터 이상 되면 파-, 그, 이제 그 판매를 하려고 했었는데, 저희 누님 밭이 농사짓기 힘들지만 누님 밭이 오백 평인데 팔았습니다. 이번에 매매가 돼서 이 밭을 비워줘야 됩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. 그 대신 가장 대한민국에서 저렴한 가격으로, 자, 오십 주 이상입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보시면 어, 사이즈가 한 이백사십, 오십 됩니다. 그리고 폭도, 어, 수고가 한 삼십에서 삼십오는 나와요. 이뻐요. 아, 블루 애로우가 직립으로 키는 나무이기 때문에, 어, 원추형으로 크는 우리 에메랄드 그린이나 블루 엔젤보다는 이렇게 가늘지만 아주 예쁜 구성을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블루애로우 카페, 여기 사진 보시면 카페 조경, 그리고 식재를 못하는 테라코타 화분에다 한 조경, 너무너무 아름다운 연출이었고요. 그리고 블루애로우로 되게 유명한 네이버에서 블루애로우 치시면 안성 팜랜드가 나옵니다. 안성 팜랜드는 핑크뮬리도 되게 유명한 그 명소인데, 반대로 블루 애로우로 들어가는 입구에다가 유럽 정원처럼 멋있게 심었어요. 근데 요즘 아직 핫브레이크가 됐습니다. 아, 그래서 네이버 치시면, 아, 이런 그렇게 연출도 되는구나, 여기가 유럽인가 라는 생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와이드 삼십 센티미터가 넘고요. 다음에 높이 어느 건 이 미터, 어느 건 이십, 이 미터 삼십에서 사십. 저희 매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니까 이 미터 삼십에서 사십 제일 많아요. 그래서 지금 육백 주는 지금 아는 지인분들이 다 가져가신다고 하셨고, 지금 나머지 천이백 주를 지금 여러분들께 분양하는데 그 오십 주 이상입니다. 뭐 오셔서 전화 오셔서 한 주, 두 주 하면 저희가 그 안 되고 오십 주 이상, 그래야지만 저희 그 저기 그 인부를 동원해서 그 파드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미터는, 이 미터는 작상으로, 작상으로 육만 원, 이 미터 블루애로우 최상급 작상 육만 원, 그리고 이 미터 삼십에서 사십은 작상으로 팔만 원, 팔만 원에 저희들이 오십 주 이상 전화 주신 분들께 분양해 드립니다. 대한민국에서 제일 이쁜 나무, 제가 제일 좋아했던 블루애로우 화성나무도매시장 여기 청요리 농원에서 여러분들께 지금 공개 판매를 합니다. 왜? 우리 누나 밭이 매매가 돼서. 예. 그래서 아깝지만, 왜냐면 또 필요한 분들이 꼭 있을 것 같아서 저희들이 영상을 통해서, 어, 보내드리는 겁니다. 자, 블루애로우 필요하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나, 어, 정원을 꾸미고자 하는 분들, 그리고 카페를 운영하고 싶은 분들, 이 예쁜 블루 애로우로 여러분들의 정원 그리고 카페를 연출, 예쁘게 연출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화성나무도매시장 박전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